네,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한 지 보름이 지났지만 여야의 원구성 협상은 평행선 대치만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원식 의장의 중재에도 협상 도출에 실패한 여야는 오늘 다시 논의를 이어갑니다.
네, 한편 오늘부터 대한의사협회 소속 개원의들의 집단 휴진이 시작된 가운데 정치권도 해법 찾기에 골몰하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포함한 정치권 이슈들 김희정 국민의힘 의원, 조승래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예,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이 원구성 협상과 관련해서 두 분께 먼저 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은 여전히 평행선인 상황이고요. 어, 지금의 이 상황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국회가 이렇게 되는 데는 딱 한 사람만 마음 바꿔 먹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누군지 아마 국민들 대답을 아실 것 같은데요. 이재명 대표님의 사법 리스크를 보호하기 위해서 맞춤형 개헌, 어, 저기 당헌 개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맞춤형 정당 더불어민주당을 넘어서서 음. 맞춤형 국회 이제를 운영하다 보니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민주당도 올챙이 시절이 있었고 저희도 올챙이 시절이 있었는데 개구리가 돼서 헤엄 잘 치고 있어도 반드시 올챙이 시절을 기억하면 서로의 심정을 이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한 정당이 독식하라는 게 뜻이 아니라 더 많은 자리를 어, 민주당이 다수당이라서 가져간다 하더라도 국회 안에서 분명히 여야 간의 균형 있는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그동안에 국회에서 모든 선배들이 만들어 놓았던 관례를 빼고 법사위원회라든지 운영위원회라든지 이런 거를 독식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오직 이재명 대표를 위해서. 그래서 그 한 분이 이렇게 국회를 흔드는 게 과연 맞나? 그래서 마음을 바꿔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원점에서 시작하자 말씀하신 것처럼 이 대표의 어떤 이 사법 리스크를 이제 방어하기 위한 법사위만큼 우리가 꼭 가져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떻게 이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요?
뭐 그 주장은 뭐 주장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말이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지금 지금 국회가 개원된 지도 벌써 이제 임기가 시작된 이십 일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원구성도 제대로 못해서 국회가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께 참 송구한 마음뿐입니다. 특별히 국회, 국회가 여러 가지 민생 문제라든지 현안들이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에 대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참 매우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 모든 상황의 본질은 뭐 이재명 대표 탓을 하시는데 이재명 대표 탓을 하실 것이 아니고 국회는 정부를 대상으로 해서 또 대통령을 대상으로 해서 견제하고 감시해야 될 국회 본연의 임무가 있습니다. 그건 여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국회 본연의 임무를 팽개치려고 하는 사실 여당의 태도가 저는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아까 이제 관례를 말씀하셨습니다만 음, 만약에 관례에 따라서 국회를 운영할 것 같았으면 지금 국회법은 열여섯 개 장에 백육십구 개 조항이 있습니다. 국회법은. 그럼 국회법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국회는 관례에 따라서 운영한다. 이 한 조항만 있으면 되는데 국회법의 열여섯 개 장에 백육십구 개의 조를 만든 것은 그 의사 진행이라든지 조직이라든지 운영과 관련해서 어떻게 민주적으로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를 담은 것이 국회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의가 안 되면 법대로 하는 겁니다. 관례가 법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는 헌법에서 부여한 권한대로 국민의 대의기관으로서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국회가 자기 역할을 해야 한다. 국회 본연의 역할과 임무로 돌아가자. 다시 한번 여당에게 촉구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당연히 국회법에 따라서 운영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법 관련돼서 국회 시작부터 어긴 쪽이 바로 민주당인데요. 뭐냐면 국회의장의 중립의무 규정을 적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회의장이 특정 당의 당론을 반영하거나 특정 당의 이익만을 대변하라는 것이 아니라 중립적으로 국회 모두의 가치를 살피고 여야 협의를 통해서 교섭단체의 의견을 따라 합의와 협의로 이루라는 게 국회 정신이고 거기에 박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민주당에서는 국회의장 후보를 선출할 때부터 공공연히 이 국회법을 어기겠다라고 더 누가 더 세게 어기겠다고 선언한 사람에게 국회의장을 주는지를 했고요. 역시 우원식 의장께서는 이 국회법을 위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법 위반을 얘기를 하려면 여기를 제일 먼저 얘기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동안의 전통과 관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꺼내온 쪽은 지구, 지금의 민주당입니다. 제가 좀 전에 우원식 원내대표님 말씀드렸는데, 아, 아, 의장님 말씀드렸는데요.
의, 의장님이요. 예. <laughs>
우원식 의원님께서 민주당 원내대표를 하실 때 뭐라고 주장을 했고 그 주장을 저희가 들어드렸냐 하면 운영위원회는 관례상 지금까지 모든 국회에서 여당이 맡았고 여당 원내대표가 하는 것이 합당합니다라고 관례도 언급했고 그래서 당신께서 맡으셔야 된다고 해서 당신께서 맡도록 저희가 합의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국회에 살아있는 그 증인이시자 전략가시죠. 박지원 의원님께서 역시 원내대표를 하실 때 국회의장과 그리고 법제사법위원장은 일 당과 이 당이 나눠서 맡는 것이 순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지혜의 산물에 대해서 어, 법과 지혜, 순리, 그리고 관례 이 모든 단어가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럼 그 방향을 따르면 됩니다. 근데 왜 못 따르느냐?
사법 리스크가 있는 이재명 대표 때문에 못 다루고 있습니다.
음.
심지어는 지금 저희 국민의힘은 처음에 요구했던 거에서 물러나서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법제사법위원회 빼고는 우리가 원래 주장했던 과학기술방송통신위원회라든지 운영위원회까지도 다 하셔도 좋습니다.
예.
하지만 일 당, 이 당이 의장과 법사위원장은 나눠 가져야 되니 그 하나라도 좋습니다라고 저희는 새로운 안을 가지고 협상을 시도했는데 그것마저도 내팽개쳤습니다.
음.
그러면은 아예 얘기는 하지 않고 우리는 그냥 우리 그냥 이재명 맞춤 국회로 가겠다라고 선언을 하면 우리는 더 이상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음.
참 안타깝습니다.
예, 그 제가 또 말씀을 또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예, 예.
그 이제 우원식 의장이 시작부터 국회법을 위반했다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근거로 얘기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어, 처음에 원구성 협상을 하면서 음, 유월 칠일이죠, 유월 오일인가요? 예, 그때 유월 오일이죠. 유월 오일 날 그 의장 선출을 하도록 법, 국회법에 정해져 있고, 그래서 협의를 하자고 한 것이고, 그다음에 유월 칠일 날 그 원구성, 그러니까 상임위원장 선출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걸 하려면 상임위원 명단을 제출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명단도 제출하지 않고, 그 당시에 국민의힘에서는 그 어떤 조건도 민주당과 협상하면서 얘기를 한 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 저 다 좋은 말씀이에요. 순리, 뭐 도리, 관례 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법적인 시한 혹은 협상이 제대로 진행이 됐을 때 말씀을 하시는 거지. 자, 그럼 협상이 안 되고 평행선을 긋고 있는데 그러면 결론을 그럼 어떻게 낼 거냐?
예.
그럼 합의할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자는 얘기냐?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관례라는 것은 협의가 잘 되고 순리껏 진행됐을 때 관례라는 것들은 존중될 수 있겠지만 그게 제대로 진행이 안 되면 관례는 법을 뛰어넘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법이 정한 절차대로 진행하는 것이고 국민의힘은 국회법이 정한 절차에 협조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민의힘이 자꾸 뭐 이재명 대표를 <laughs> 걸고 넘어가는데 다 알지 않습니까? 그거는 윤석열 대통령 그 혹은 그 저 배우자 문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들을 법사위를 장악해서 방탄하려고 하는 것은 그 누가 봐도 뻔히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건 말 그대로 견강부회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또 원내수석 부대표가 원구성 협상을 다시 재개한다고 하니까요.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그리고 주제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서울대병원의 이 무기한 휴진이 돌입한 데 이어서 지금 오늘부터 또 대한의사협회 소속 개원의들이 하루 집단 휴진, 또 총궐기 대회도 있습니다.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도 조금 전 국무회의에서 환자를 저버린 불법 진료를 거부하고 또 엄정 대처하겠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현 상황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예, 말 그대로 이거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건데, 그 이제 처음에 이제 전공의들의 이제 휴직부터 해서 지금은 이제 종합병원 이제 교수님들까지 이제 휴진에 나서는 상황인데, 이 상황이 조금 더 개선되지 못하고 더 악화되는 것 같아서 매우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리고 정부도 그렇고 의료진도 그렇고 조금 더 좀 냉정하게 좀 이성을 찾으면서 뭔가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좋겠다. 그런데 그거를 하려면 우선은 좀 신뢰관계가 구축, 구축이 돼야 되는데, 지난번 그 사실은 그 대통령과 여당은 사실은 총선 때 좀 재미를 보려고 느닷없이 발표를 했지요. 사실은 거기서부터 꼬이기 시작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사안들은 말 그대로 국민의 건강과 생명과 관련된 주제이기 때문에 정치적 이슈와는 좀 벗어나서 논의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총선 한복판에 그것을 던져서 정치적 재미를 보려고 했던 것에서부터 첫 단추를 좀 잘못 깼다. 이 불신 때문에 뭔가 합리적이고 뭔가 그 이 논의 과정을 거쳐서 어떤 결론을 내, 내, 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그 얘기를 못 꺼내는 이런 상황이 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안타깝고요.
음.
근데 지금 문제는 이 저는 믿습니다. 우리 의료진들이 정말로 그 생명을 위협을 느끼는 환자가 옆에 있으면 당연히 휴진하더라도 달려와서 우리 환자들을 돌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믿고 그거에 대한 신뢰 정도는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보다 근본적인 것은 전공의 이 젊은 의사들은 지금 여전히 현장을 떠나 있고, 이게 만약에 오래 지속된다면 대한민국의 의료 공백은 매우 심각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치적으로 유불리를 따질 문제가 아니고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정말로 더 차분하게 대화를 하는 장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고, 정부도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정부와 의료계가 좀 합리적인 대화를 이어가지 못하는 부분에 아쉬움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야도 좀 관련 상황을 풀어나가는 해법에 있어서 차이점이 있는 것 같거든요.
어, 근본적인 마인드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 정말 우리 집권 여당이 이 총선의 유불리를 따졌다면 절대로 이 이슈를 말하지 않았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현장에서 정말 이 의료 분쟁 때문에 국민의힘이 굉장히 힘들었다라는 얘기가 들릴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치적으로 유불리를 따지기 위해서 던진 이슈가 아니라는 것은 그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전통적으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보면 이제 보수가 많다라는 게 알려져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혁 아젠다를 던졌다라는 거는 어, 총선의 표와 상관없이 해결해야 될 그런 과제로 보고 있다라는 거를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아, 이제 굉장히 숭고한 직업이지 않습니까? 정말 늘 이 총탄이 빗발치는 속에서도 의사 선생님들은 이 사람을 구하고 뭐 이런 그 역사적인 장면도 있고, 이번에 우리가 대국민들이 겪었던 코로나 과정에 있어서도 그 의료진들의 그런 몸을 던진 희생 이런 거 우리가 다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번에 하는 거는 그래서 이 이런 숭고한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그러니까 한정된 서비스를 받도록 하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좋은 서비스를 받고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그런 방향을 찾아 나가는데 근본적인 목표가 있는 겁니다.
네. 음.
그런데 그게 이제 자칫 이제 밥그릇 싸움으로 비춰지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의사 선생님들도 안타까워하고 정부도 그런 의도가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신뢰관계가 회복되어야 된다라는 여야의 공통적인 의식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직업과 달리 물론 이제 파업이 어느 직역에서든 허용돼서는 안 되지만 생명을 담보로 한 파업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리 어, 예를 들어서 의료진 편에서 동조를 하는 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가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은 대화를 하더라도 환자 옆에서 할 일 하시면서 해주는 게 원래 본인들이 바라는 바지 않나. 그러니까 빨리 위급한 환자 곁으로 도와, 돌아와 주십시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협상에 나갈 수 있도록 여당에서 정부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두 분 나오셨기 때문에 당내 상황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당대회가 이제 다음 달에 있고 다음 주쯤에 이제 출마, 어, 이제 후보 등록을 하게 되는데 한 여론조사를 보니까요. 갤럽의 여론조사인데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어떤 국민의힘 지지층이 오십구 퍼센트가 이제 지지를 한다. 압도적인 일 위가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다른 당권 주자들은 이제 어떻게 출마를 하게 될 것인지, 이게 실제로 이제 실현될 것인지 뭐 여러 가지 지금 관측들이 언론에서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당내 분위기 좀 어떻게 읽고 계시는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전당대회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어, 왜 그러냐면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이제 전당대회를 통해서는 최고위원도 많이 뽑히지만 이제 당대표님도 뽑히잖아요.
예.
그러면 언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냐면 소위 공천권 가지고 있을 때.
그렇죠. 예.
<laughs> 어, 그리고 그 공천권이라는 거는 국회의원 공천권일 수도 있고 또 지방선거 공천권일 수도 있고 또 대선 후보의 공천과 관련된 공천이라기보다는 경선이지 대통령 후보의 경선 관리를 하게 되는 분이고 막 그런 거잖아요.
네. 지방선거. 예. 음. 네.
그러면 지금의 전당대회는 이 세 개와 다 무관한 전당대회가 되는 겁니다.
예.
아, 그러다 보니 어, 개인의 이해관계라든지 선거와 상관없이 이 어려운 국면을 어떻게 타개할 수 있고 국민들에게 보다 좋은 정당의 이미지와 어, 그런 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냐 이렇게 되다 보니 사실은 개인적인 이해관계나 막 계산기 두드리고 이런 분위기가 없어요.
네.
굉장히 좋은 분위기죠, 어떻게 보면.
아하.
왜냐하면 실제 국민들 분위기는 이런데 야, 내가 살려면 누구를 선택해야 돼 이런 고민 안 해도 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순리대로 흘러, 흘러갈 거기 때문에 뭐 후보들 간에 누가 나오는지 아닌지에 좀 덜 민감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네.
그리고 민주당 대비 좋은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어차피 민주당은 한 명을 위해서 당원 당규까지 막 고치고 있는 상황이고 뭐 투표 하나 안 하나 정해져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 반면에 어, 우리 국민의힘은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어, 인기가 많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관전 포인트죠. 얼마만큼 많은 지지를 받고 되느냐 아니냐도 있고 또 다른 후보들이 합종 연행을 할 거냐 아니냐 등등이 있는데 그만큼 후보군이 풍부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후보가 나온다라는 면에서 긍정적으로 봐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음. 예. 자, 어쨌든 지금 언론에서는 상당히 관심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여쭤봐야 되는데 이제 오늘 저희 출연하시기 전에 조찬 회동을 하셨죠.
네.
이 조찬 회동에 관련해서 이제 어제 상당히 많은 이제 보도들이 좀 나갔습니다. 뭐 주호영 의원, 뭐 권영세 의원, 사실 이제 과거 이제 소장파 중진 의원들이 조찬 모임을 한다.
네.
어, 당권 이거 바뀌는 거 앞두고 모이는 거니까 이거 왜 모이는 것이냐, 뭐 여러 가지 또 해석들이 좀 있던데 글쎄 뭐 오늘 좀 어떤 이야기들이 좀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당권 앞두고 갑자기 모임 모임이 아니고요. 이십 년 전부터 있던 모임입니다. <laughs> 이제 예.
언론에서는 근데 계속 이, 이 전당대회를 앞두고 좀 세를 모으는 거 아니냐, 어떤 역할을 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들은 왜 나오는 걸까요?
예. 아, 관심 가져주셔서 상당히 감, 감사합니다. 그만큼 뭐 들어와 계신 멤버, 멤버들의 면면이 이제 벌써 중진이 되고 화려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어, 이 모임에 들어와 계신 이제 김기현, 주호영, 권영세, 권영진, 신성범, 이성권, 저 김희정 이렇게가 이제 소장 개혁파 모임을 했었어요.
예. 네. 네. 네.
어, 굉장히 젊은 나이에 이제 국회를 시작했고 그때 당 안에서도 소장개혁파의 목소리를 냈을 뿐만 아니라 지금의 민주당의 이렇게 젊은 의원들과도 야 우리끼리라도 소통해. 그래가지고 당에서 싸우라고 하면 우리가 안 싸우면 싸움이 안 돼. 왜냐면 우리 보고 돌격대장 하라고 할 거니까 뭐 이랬던 역할을 했었던 멤버들이에요.
네.
그런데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때 멤버들이 이제 최다선 중진들이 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쵸. 예.
그러면 지금까지 그 시절에 국, 어, 정치를 하던 분 중에 살아남은 사람이 누구냐? 결국은 당내에서 끊임없이 개혁적인 목소리를 내고 당을 안, 당 안을 향해서도 쓴소리를 내고 당 밖과 경쟁해야 될 일이 있을 때 몸을 아끼지 않았던 사람들이 결국은 정치권에서 이렇게 중진으로 역할을 하게 되고 또 멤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광역단체장에도 선출도 되고 뭐 저를 비롯해서 국무위원도 하고 이런 경험을 쌓게 되더라.
예. 예.
그러니 어, 당에 지금 새로 들어온 초선이나 이런 분들이나 야당에게 우리가 모여서 메시지를 주고 싶다.
음.
몸살이지 말고 할 말도 하고 할 일도 하라.
그리고 야당과의 이런 네트워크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를 과거 우리는 소장개혁파였다면 지금은 중진개혁파로서도 <laughs> 역할을 하자라고 해서 늘 하던 모임인데 오늘은 이제 이번에 국회에 새롭게 다시 돌아온 멤버가 있다 보니
음.
네.
이렇게 아침 모임으로 이렇게 잡았는데 그거를 이제 <laughs> 색안경 끼고 보시는 분도 계시죠. 예, 그런데 그런 기사가 아니라서 아쉽긴 합니다만 분명히 다른 방식으로 <laughs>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은 요것만 짧게 여쭤볼게요. 그럼 지금 그 조찬회동에서는 그 멤버분들께서는 가장 어디에 지금 큰 관심을 갖고 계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지금 원 교착 상태를 어떻게 풀어낼지입니다.
음.
오늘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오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를 어, 어떤 협상 카드를 가지고, 왜냐하면 이미 원내대표를 하신 분이 또 두 분이나 계시고 이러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어떤 협상 카드를 가지고 국회에 이제 임해야지 국민들 보기에 좋을 거냐, 그리고 여당도 받을 거냐, 뭐 이런 얘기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예, 예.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예.
자.
자, 이번엔 민주당 좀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민주당에서 대선에 출마하는 이제 당 대표의 사퇴 시한과 관련해서 당헌 당규를 개정을 최종적으로 의결을 했습니다. 관련해서 뭐 여당에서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 사퇴 시한에 대해서 의결을 했습니다만, 그 그러니까 일 년 전 사퇴하기로 전국 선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에 출마하려고 하는 자는 일 년 전에 이제 임기를 이제 그만두게 된 그 조항인데, 그 조항을 삭제한 건 아닙니다. 삭제한 건 아니고, 처음에 이 논의가 어떻게 시작됐냐면, 그 여당 발로 뭐 임기 단축 개헌 같은 얘기 나오고, 또 뭐 바깥에서는 이러저러한 뭐 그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가 다 채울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도 있고, 이러저러한 얘기들 속에서 그럼 그런 특별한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떡할 것이냐, 그것과 관련된 논의였습니다.
음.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논의가 되다가 거기에 이제 전국 선거라는 이제 표현이 들어가서 이재명 대표가 전국 선거 공천까지 마치고, 아, 그리고 사퇴하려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오해를 받았던 것인데, 그 부분에 전국 선거라는 부분들은 이제 삭제가 됐고, 특별하고 상당한 이유가 있을 경우에 당의 절차를 거쳐서 의결한다, 뭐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렇게 바뀐 것이지, 뭐 말 그대로 이재명 대표 저렇게 뭐 비난받고 있는데 굳이 할 것 같았으면 그냥 예외를 하는 것은 통과시키면 되는데, 이렇게 절차를 둔 것은 그거는 우리 당 당헌 당규가 갖고 있는 약간 입법적 미비를 보완하는 차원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중앙위원회 회의를 통해서 음, 통과가 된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여당은 뭐 칠월 이십삼일인가요? 전당대회를 한다고 예정되어 있고, 저희 당은 아마 팔월 하순경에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한 달 차이를 두고 여야 이제 대열을 정비하게 될 텐데, 저는 정말로 그 명실상부하게 당의 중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당대표로 선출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돼야 각 당이 정말로 책임 있는 대화가 가능하다. 여당은 아까 우리 김희정 의원께서 소장 개혁파에서 이제 중진 개혁파가 되셨다고 하셨, 하셨는데 지금 사실은 국민의힘에게 필요한 것은 야당에 대한 뭐 비판도 당연히 서로 해야 되겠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은 대통령과 정부에 대한 쓴소리입니다.
네.
그 쓴소리를 통해서 당이 국민들의 의견을 듣고 지지자들의 의견을 듣고 해서 대통령과 정부의 국정운영 방향을 좀 국정 쇄신을 좀 해라. 이게 이제 총선 민의 아니었습니까? 정말로 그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저는 한동훈 대표든 뭔가 당에 정말로 지분이 가장 많은 사람, 그런 분들이 책임감 있게 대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이제 민주당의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인 겁니다. 그거는 뭐 누가 연임이냐 뭐냐 이런 이런 문제를 떠나서 어떤 사람이 책임 있게 그 당의 리더로서 책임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의 관점에서 저는 바라보고 싶고 국민의힘도 좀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전당대회에서 책임 있는 대표가 나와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게 이재명 대표다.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이재명 대표가 그렇다면 한 다음 주 정도에 연임 의사를 밝힐 것이다 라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데 연임 의사를 직접 밝히면서 어떤 이야기들을 할지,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연임과 관련해서 좀 당내 의원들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음, 이제 아무래도 연임을 하게 될 경우에는 사실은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연임이 갖는 그 의미가 조금 복합적일 거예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죠. 왜냐하면 그 당무라는 것이 상당히 손이 많이 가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이재명 대표가 대표직을 내려놓으시고 뭔가 당신만의 아젠다를 좀 갈고 닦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가졌는데 요즘 당 돌아가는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대표 역할이 조금 더 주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역할이 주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마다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제가 알기로는 뭐 이재명 대표가 진지하게 내가 연임을 하겠다라고 결심을 한 것이 아니고 주변에서 이러저러한 권유와 또 의견들이 강하게 작용했다 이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분께 요것과 관련된 질문도 하나씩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민의힘 박정훈 의원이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의혹과 관련해서 어, 이 대표의 목소리가 담긴 이제 녹취 파일을 공개를 했고요. 관련해서 이제 여야에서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을 좀 내놓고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좀 이 부분을 좀 어떻게 들으셨고 이 논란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좀 듣겠습니다.
일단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소위 말하는 이 녹취록이라는 것이 어떻게 입수가 되게 된 것이냐. 음. 입수 경위가 좀 의심스럽죠. 어떻게 입수되게 됐을까? 그거에 대해서 글쎄 뭐 그 박정훈 의원이 뭐라고 밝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렇죠. 음, 그거를 떳떳하다면 명백하게 밝혀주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내용에 있어서 뭐 그거는 뭐 재판 과정 속에서도 다투지고 다퉈지고 있는 내용들인데, 아니 내가 이거를 그러니까 소위 거짓 증언을 해달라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아니 있는 그대로 얘기해달라고 한 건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되는 겁니까? 있는 그대로 얘기해달라.
음.
나를 위해서 뭐 특별히 뭐 넣, 넣고도 빼고도 하지만 있는 그대로 얘기해달라. 그거는 그 방어권 아니겠습니까? 그건, 그건 기본권이죠. 기본권에 해당하는 사항들을 어떤 경로를 통해서 입수했는지 알 수 없는 경로를 통해서 입수를 해서 그걸 가지고 흔들어대는 것이 어, 초선 의원이 이제 임기 시작한 지 이십 일도 안 돼서 저런 식의 정치 행태를 보인다는 것은 저는 조금 유감스럽습니다.
음, 예.
이미 일월 법정에서 재생된 녹취록인데요. 이로써 명백해진 게 뭐냐면 앞서 이화영 부지사 때문에 대북 송금 사건 관련돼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굉장히 커졌고요. 또 하나 검사 사칭 관련된 이 위증교사 혐의에 대해서도 보다 선명해져서 야, 그냥 진짜 갈수록 사법 리스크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구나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귀 기울여서 들을 만한 녹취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입니다. 어차피 시장님은 돌아가셨고 세월도 다 지나버렸다. 얘기 좀 해주면 도움될 것 같다. 음, 우리 주장이 담긴 변론 요지서를 보낼 테니 어, 그거를 참고하라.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미 당신이 거짓말하면 그 나머지 사람들은 다 이렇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당신 한 명한테 달려있고 당신이 해야 될 일은 내가 아예 파일로 보낼게. 아주 구체적으로 <laughs> 지시를 하는 내용을 우리가 생생하게 이재명 대표의 목소리로 들었고 아마 많은 국민들이 충격에 빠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검찰 수사를 통해서 드러난 부분이고 법정에서 어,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한 처리가 공정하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십이 대 국회의원 두 분 모시고 정치권 이슈 짚어봤는데요. 김희정 국민의힘 의원, 조승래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